카네이션 꽃다발, 카네이션 꽃다발 만들어 볼게요. 카네이션 꽃 다 만들었어요. 이제 이렇게 한 다음에 줄기와 잎을 만들어 볼게요. 빨간색 10개, 초록색 12개, 리본 3개. 두 개를 잡아서 바늘에 넣고 바늘 위로 해가지고 고무줄 밑으로 바늘 위로 한번 고리를 만들어주세요. 이거를 똑같이 5개를 하면 돼요. 그러면은 카네이션 꽃은 다 만들어요. 두 개를 넣고 바늘에 넣고 한번 이렇게 고리를 한번 돌려주세요. 두 개 만들었고 또 두 개를 바늘에 넣어서 바늘을 위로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고리를 하나 만들면 돼요. 3개, 또 두 개를 바늘에 넣어가지고 고리 하나 만들어주세요. 카네이션 빨간색 꽃은 이제 다 만든 거예요. 또 두 개를 바늘에 넣고 고리를 한번 만들어주세요. 카네이션 꽃 다 만들었어요. 이제 이렇게 한 다음에 카네이션 줄기와 잎을 만들어 볼게요. 초록색 두 개, 두 개를 손가락에 걸고 바늘에 걸어서 두 개를 동시에 바늘에 걸어서 지금 이 빨간색을 전부 다 통과시켜 주세요.
순서대로 차례차례 이쁘게 안 해도 돼요. 다 통과. 빨간색을 다 통과시켜주세요. 안 보이니까 여기다 두고 이렇게 초록색에다가 빨간 꽃을 다 통과시켜가지고 바늘을 이렇게 위로 해서 고무줄 밑으로 껴가지고 이 손가락을 이렇게 빼주세요. 그 다음에 꽃을 이렇게 잡고 위에 있는 두 개, 위에 있는 두 개를 밑에 있는 두 개에다가 이렇게 통과시켜주세요. 꽃은 다 만들어졌어요. 이렇게 잡아 당겨서 꽃은 완성! 카네이션 꽃 완성! 그 다음에 계속 만들어 볼게요. 하나를 이렇게 손가락에 이중으로 이렇게 만들어주세요. 그 다음에 이중으로 했으니까 두 줄이죠? 이거를 다시 이렇게 통과시켜가지고 바늘 위로 해가지고 밑으로 이렇게 바늘 넣어가지고 손가락 빼주세요. 카네이션의 줄기를 이제 만들 거예요. 3개 만들 거예요. 하나 만들었으니까 또 이중으로 해가지고 걸어가지고 여기 4개예요. 하나, 둘, 셋, 넷. 4개를 전부 통과시켜주세요.
바늘 위로 이렇게 해가지고 이 두 줄 밑에 넣고 손가락을 빼주세요. 두 개, 또 한 번 손가락에다 이렇게 이중으로 이렇게 만들어서 두 개 잡아당겨서 또 네 개예요. 하나, 둘, 셋, 네 개. 네 개를 전부 통과시켜 주세요. 그다음 바늘 위로 올려서 이 밑으로 이렇게 해서 손가락 빼주세요. 그러면은 하나, 둘, 셋, 세 번을 했어요. 그 다음에 이제 카네이션에 잎, 여기 이 줄기 양쪽으로 하나하나 잎을 만들 거예요. 이 상태에서 하나를 그냥 바늘에다가 이렇게 껴주세요. 잎을 만들려고 그래요. 그 다음에 지금 했던 거, 조금 전 했던 거 계속 똑같이 하면 돼요. 손가락에 이렇게 이중으로 걸고 카네이션에 잎이 되는 거 이거 같이 다 해가지고 카네이션에 잎이 되는 고리 고무줄 하나 통과시키고 전부 다 또 4개 위로 올려서 손가락에 넣어서 손가락을 빼주세요. 이 잎은 나중에 가위로 자르면 바로 잎이 만들어져요. 그 다음에 또 똑같이 계속 또 손가락에 이중으로 이렇게 고리 2개 이중으로 걸고 잡아당겨서 4개를 전부 통과시켜주세요. 바늘 위로 이렇게 올려서 이 밑으로 넣고 손가락을 이렇게 빼주세요. 카네이션 이제 줄기를 만들고 있어요. 또 이렇게 고무줄 하나를 손가락에다 이렇게 이중으로 이렇게 고리를 만들어서 잡아당겨서 또 4개, 4개를 2개, 2개, 4개 바늘 이렇게 위로 올려서 밑으로 이렇게 넣어서 손가락을 빼주세요.
또 계속 이렇게 손가락에 이렇게 두 개로 이중으로 이렇게 걸고 바늘에 걸어서 잡아당겨서 하나, 둘, 셋, 네 개 다 통과시켜주세요. 그 다음에 바늘 위로, 그 다음에 손가락 밑으로 넣어서 손가락 빼주세요. 이쁘다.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한 개. 마지막 한 개는 이제 마무리를 해야 돼요. 하나로 이렇게 하나 고무줄 걸고 바늘에 넣어서 네 개를 다 통과시키고 바늘 이렇게 위로 해서 이렇게 손가락 밑으로 이렇게 해서 손가락 빼주세요. 그 다음에 여기 위에 있는 거, 위에 있는 고무줄을 이렇게 밑에 있는 고무줄로 이렇게 빼서 잡아당겨서 이제 완성을 시킨 거예요. 완성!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마무리니까 좀 세게 잡아당겨주세요. 마무리가 됐으면 여기 이거 마무리가 됐으면 가운데 중간에 넣은 이 부분을 가위로 잘라줄게요. 반을 잘라서 카네이션의 잎 잘 정리를 하고, 너무 길다고 생각하면 이렇게 더 잘라도 돼요. 정리를 하고 그 다음에 이 밑에 부분은 이렇게 고리를 걸어서 아무 곳에나 고리를 걸어서 얘를 이렇게 잡아당겨서 안쪽으로 이렇게 넣어가지고 안 보이게 해주는 거예요. 아무 곳에나 이렇게 고리를 걸어서 이 부분을 안쪽으로 밀어 넣는 거예요.
그 다음에 이제 리본만 만들면 끝이에요. 꽃도 이렇게 카네이션 꽃도 정리를 해주고, 그 다음에 이제 리본을 만들게요. 리본은 노란색으로 해볼게요. 노란색으로 이제 리본을 만들어 볼게요. 리본을 만들어 볼게요. 리본은 이렇게 바늘에다가 이렇게 넣어가지고 바늘을 이렇게 위로 해가지고 고무줄 이렇게 고리 하나를 만들어주세요. 그 다음에 바늘에 이렇게 된 상태에서 이 고무줄 하나를 여기 이 밑에 바늘과 고무줄 사이에다가 가로로 이렇게 넣어주세요. 그 다음에 이쪽을 이렇게 손가락에다 끼고 또 이쪽을 여기 또 손가락에 이렇게 껴주세요. 이렇게 되게. 그 다음에 이 위에 노란색을 이 밑에 노란색에다가 통과시키면 돼요. 위에 거를 잡아서 밑에다가 통과. 그 다음에 이거 리본이라서 이렇게 세게 세게 늘려줘서 완성을 시키면 돼요. 세게 늘려서 어떻게 됐냐면 이걸 이렇게 잡아당겨서 세게 이렇게 깍 묶어주고 어떻게 됐냐면 이 손가락에 걸려있는 두 개를 이렇게 펴보면 리본이 돼요. 리본. 그런데 좀 이렇게 꼬아져 있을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잘 정리를 해가지고 이렇게 돌돌 말려있는 거를 좀 풀어가지고 리본을 만들고 이쪽도 좀 꼬아져 있는 거 이렇게 리본이 만들어졌어요. 그러면은 여기 카네이션 줄기에다가 원하는 곳에다가 이렇게 딱 리본을 딱 놓고 리본을 이렇게 딱 위에다 딱 놓고 나머지 이거 하나로 이렇게 리본을 고정을 시키려고 한 번, 두 번 정도 이렇게 리본을 카네이션이랑 이렇게 고정을 시켜주세요. 밑에 부분에다가 했으니까 이제는 또 돌려가지고 위에 부분에다가 또 두 번 정도 할게요. 아까 밑에 부분에다가 두 번 정도 했어요. 리본에 위에 두 개, 아래쪽으로 두 번. 그 다음에 리본의 이 밑부분, 필요 없는 부분을 가위로 자를게요. 가위로 딱 자른 다음에 리본이 너무 긴 것 같으면 또 이렇게 잘라도 돼요. 잘 정리를 해가지고 리본처럼 카네이션 꽃다발. 짠! 완성!